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씨발 씨.
핵인
어,
누구?
핵이 빠져야 하겠냐, 씨발.
한조? 한조요? 아, 죄송합니다.
핵 아니잖아.
예.
제가 핵이라고? 아니 말고. 길딸. <laughs>
아니, 하고 싶어 한 게 아니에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들어갈 수 있는 것? 오케이, 난 내가. 오케이. 첫 배치니까 빡세게 해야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모두 함께 움직이자.
아예, 호리사. 아나, 맥크리. 호리사, 아나, 맥크리.
와, 저거 그런데 왜 안 죽냐? 개같은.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이거 어떻게 하게? 처음부터 이렇게 말리면 안 되는데.
좀 말리는 것 같다. 아, 진짜 개같다. 저거. 저래서 요즘 애들 다 한 방에 하네. 아무리
거의 합니다.
아, 힐 밴인데 왜 안 들어가니?
세컨. 님들아, 이거 계속 잘리면 안 돼. 우리.
한수야, 뭐해? 방벽이나 좀 부셔봐.
아, 이거 호리. 아, 뭐야. 언제 저거 했어. 방벽. 아니. 왜 저거 하는데, 시그마. 또 안 되고.
에휴, 나, 그냥 너라도 들어가라.
아니, 내가 뭐 하라고, 위도우가.
이야.
아나컷.
아, 들어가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씨발,
아!
치네. 진짜, 아니, 얘, 시그마 빼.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아니 그걸 왜 캐?
아니, 시그마 진짜 진짜
뭐, 안 돼, 야. 얘들아, 이거 아까 들어갔어야 되는데.
죽도 아, 난 같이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들어가도 이게
아, 진작 들어가지.
심해컷.
시그마가 문제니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시그마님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아니, 킬러나 하려고 경쟁 돌린 게 아니야.
우리가 아니라, 아니, 합을 못 맞춰줘. 메인 탱단인데 서브 탱단인데
와, 존나 아파. 맥클이 너무 잘.
내가 뭘 해줘야 돼? 아,
나 진짜 나.
나 빼.
그래, 한승! 거지.
아.
야, 땀에 조져보기.
내가 2명 자름.
들어가야 돼.
얘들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갑시다.
아까 너무 무리했어. 안 하잡느라.
오케이, 맥컷, 맥까지 컷.
오케이, 3명 자름.
들어가, 들어가.
자, 그래, 이번까지 들어가야 돼.
쭉쭉쭉.
음에.
나, 치면 빠졌어, 상대.
아, 음악 존나 빡세.
팀의 딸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네들 왜 다.
야,
아, 시그마 빼.
어우, 좋아요.
딜금 누구냐? 일 알았다. 나랑
오케이, 끌었어, 끌었어. 바로 go, 바로 go, 바로 go, 바로 go.
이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상대 바스 나올 것 같은데.
너 바로 고가 뭔지 알아?
바로 go.
서서 오토바이 하고 다니게?
저 왼쪽으로 넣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타고 다닐 거야?
아, 씨발! 겁나.
아, 죽겠다. 안 돼.
딱 굴러가는 거 보니까 한방총이던데.
아, 모르고 깨었다. 미안하다.
야, 너 어디가, 새끼야.
야, 씨. 야, 나 옆으로 들어가, 옆.
아니, 시그마, 제발, 시그마, 제발. 아, 진짜, 진짜 최악이야.
아, 일단 들어가봐.
아, 빼, 빼, 빼.
야, 심해, 어떡해.
됐죠? 칠게요. 아이, 루시우 가지마. 도망쳐. 들어줘. 쭉 들어줘, 얘들아.
이거 일단 우리 안 하면 같이 가죠.
뒤로 빼, 뒤로 빼, 얘들아. 진짜 뒤로 빼라고, 이래들.
이거 안 하면 같이 가죠. 저 맥크리 봐야 되고 그러니까.
아, 제발, 얘들아. 아, 시그마. 아, 자리야, 반피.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장벽까지 빼줬어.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새끼인데.
방벽 빼! 아,
오고 끌었다. 오케이, 오고 반피.
하이벤이나? 근데 내가 지금.
아. 아, 시그마 진짜 빼.
나 힐하지 마.
아닌데.
200원? 어.
고맙대. 고맙대.
나 힐하지 마. 그렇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 왜 헤드 안 먹는데?
답이 없네.
맥크리 헤드.
뭐 자느냐.
이거.
따는 거 없다.
다음.
한 번밖에.
싸우지 말고.
야, 미친놈아.
그러니까 아니 방벽 있는 걸 해도 시그마
싸워야,
아,
맞출 수가 없다니까. 그러면 꿀이잖아. 시그마가.
개새끼야.
얘들아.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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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 돌아, 돌아. 그냥 그쪽으로 돌자. 아, 존나 아파.
나이스 스키.
아.
바짝 흔들어, 이제.
아, 다 잘랐어. 얘네 두 명, 얘네 세 명 없어요.
한 명 더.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뚫어. 오케이, 오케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응, 버스 달달하고요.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그렇지, 아무나 잘했어, 잘했어.
아, 이 정도면 양호하다.
만족해, 만족해. 만족해, 만족해.
끝까지 난 3.
시그마 욕할 땐 언제고?
수비 때는 잘해봅시다, 우리.
<laughs> 또 시작하면 시그마 욕할 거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또 호하고. 쟤네가 탱이 좀 잘하는 것 같아. 우리가 탱이 딸리는 게 아니라 쟤네가 잘하는 거라 생각하고. 아, 허리
왜 그렇게 해야 돼?
있다고 하니까 그렇지.
뭘 그따구로 해.
아, 그냥 좀 가져가, 이 새끼야. 배터리 존나 아니네.
아, 욕할 거면 좀 구수하게 좀 해봐라. 내가 욕을 처먹어도 기분 나쁘게 듣진 않을 테니까. 또 말이 없어. 내가 말만 꺼내면 갑분싸 되네?
<laughs> 아니지.
뭐라고요?
바스에 말아. 뭐해?
이 새끼가 하네, 바스.
준비 그대로 해? 준비 그대로 한다.
그냥 딸릴 텐데, 그대.
니는 시그마 하나 한다면서, 씨발, 나보고 뭐 다 flex 하래. 방벽 있는 캐.
flex가 뭔 뜻인지 알아?
시그마 존나 어렵던데.
말하는 거 다 올라온다.
아, 그냥 지르라고.
시그마가 내 생각에 곱치기에서 돈 제일 힘들 거다.
아니야.
야, 오케이. 해보자.
너 한조를 잘해, 트레를 잘해. 뭘 더 잘해?
저 한조 잘해요.
한조?
네.
내가 한조 원챔인데. 그래, 너 실버는 돼 보여. <laughs> 난 골딱이지만.
나 다이아, 아니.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애들이랑
나 다이아가
여기 둠피
같이 하면 맨날
많아.
좋은데.
떨어져서 못 가.
함께 헤쳐나가자.
나 한조 한번 써볼까, 같이?
그게 파라.
오케이. 파라? 내가 잡아볼까?
도방.
하라고? 아.
방벽 좀 빼. 야, 봐봐.
도메, 씨발, 애들 다 뒤지기.
아, 씨발. 에, 바스, 이거 바스. 찍으면 안 돼, 이거.
시그마랑 바스랑 있으면 심하겠네.
그냥, 진짜 내 씨발해. 와, 장면 세트 존나 오진다.
왼쪽 방을 다
시그마가 방벽을 못
장명
몰아넣었어.
빼.
센스는 사람 이름 지을 때 하는 게 장명이고요.
그냥 사컷. 아, 나 산다. 나 힐 케어 좀, 나 힐 케어 좀.
오케이, 파라 컷. 나 혼자 다 잡았네. 아, 누가 파라를.
컷. 오케이, 좋아.
헨지 어디가? 해바라기씨 먹고 싶어? 해바라기씨 거기 없어요. 일로와.
어?
아, 헨지 보고 한 소리야.
와, 돌렸다, 씨발. 미안해, 나 걸렸다. 미안해, 미안해.
넌 왜 거기 가서 굳이 그렇게 뒤지고 오니?
걸렸다.
아!
아야, 걸렸어, 미안해, 미안해. 아이, 땡아, 땡까지 올 거라 생각해 못해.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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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우리 시그마.
아무나 가봐.
뭐야. 뭐야. 잘하네, 우리 시그마.
못 봤던 걸로 갔어. <laughs>
시그마 잘하네.
너무 나가지 마요.
어메.
어머나.
난 죽었다.
그래도 에임 연습했다.
아이고.
빼요, 빼요.
이지?
아, 빼요, 빼요. 그래.
아, 한조 진짜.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닌데, 이거.
야, 씨발! 야!
왜? 아까 씨바 그러면서 왜 리을까지 붙여?
<laughs> 아이, 존나 웃기네.
나 그 발음이 더 좋았는데. 뭐가 웃겨. 내가 뭐 코미디언이라도 되는 줄 알아?
아니, 아니. 야, 씨발.
아, 미안해. <laughs>
아, 진짜.
리을 안 붙은 게 더 좋았는데, 발음이.
비벼요? 비빌게, 비빌게.
아이, 으이씨, 오징어 팔딱 튀는 소리 하고 있네, 이것들이.
어, 바이.
아, 빨리. 나 먼저 갈게.
은퇴야, 거기 들어가면은 뭐, 게임이라도 해?
거점을 잃었습니다.
왔어, 얘들아.
새로운 수비 지점.
응, 가, 왔어, 가.
아, 존나 웃겨.
뭘 또 웃겨.
나 너무 웃겨. 최대한 비빌 거야?
어.
아니, 힐 밴을 못 나오겠다.
먹자.
맞아.
아, 잠깐. 우리 줘야 돼, 진짜.
으악.
이거 지금까지 시그마 해본 판마다 다 죽거든요?
이거.
마네든.
나 고한다. 나 꿀장. 아, 진짜 재밌어.
우메. 우메, 씨발.
아,
이걸 들키네.
겐지야.
아!
겐지야. 마이크 하네. 뭐 안 할 척해.
맞아, 왜.
말 좀 해봐.
알았어.
시그마 공 찬다.
씨발, 부탁했어. 와, 씨발, 방벽 들면서 만든 때가 진짜.
우메. 야, 너 가봐, 너 가봐.
뭐야? 야, 오리맨이야. 야, 조졌다. 야, 오리맨 조졌다. 얘네 죽었다.
괜찮아, 나이스. 잘 막았다.
야, 우리 아나 존나 잘하는데, 아나님 그냥 후덜덜하네, 힐 밴 넣는 거.
이번에 메르시나 아나 잘라볼게요, 부탁으로.
나도 자르게? 저것들이 힐 밴을 똥구멍으로 쳐먹나.
죄송합니다.
뭐.
부탁 못했어요.
정면 막아요, 정면 막아요.
저거 맞아? 백? 아, 다 힐 밴이야. 다 힐 밴이라고 이 새끼들아.
와, 존나 아파.
다 힐 밴이라니까, 이 새끼들. 장난이야.
네. 얘들아, 나 힐 좀 줘.
야, 시그마 치키다.
잘랐어. 야, 겐지 힐 좀 줘. 뭐야, 어디 갔어?
오케이, 부탁해, 그치?
오른쪽에 호그, 오른쪽에 호그.
좋아.
아, 나이스.
컷, 컷.
어우, 씨발, 깜짝이야.
누가 피가 없냐.
마지막 한타. 우리 궁 하나도 없고.
마지막 한타다, 이거 이기자.
저희 시그마 궁밖에 없거든요. 조금
내 궁도
좀 살리자, 살리자.
장기전해요.
있는데요. 왜 나 무시해?
이제 살리자.
아, 그러네요. 죄송해요.
아, 네.
아까 우리 아나 있잖아.
아, 네. 아, 내가 방금 말했잖아.
아, 제가
와, 뭐야, 이 새끼.
뭐? 이 새끼? 몇 살이니, 너?
아니, 님 말고 맥크리, 씨발.
라인 꺼냈다.
말.
아, 뭐야?
야,
나이스. 나이스.
하나.
와, 라인 뽕 딱.
어! 안 돼.
400.
야, 우리 3명 죽었어. 상대 1명 죽었어. 책임져, 어떡할 거야.
아, 씨발, 포탑 어떡해.
야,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어떡할게, 어떡할게.
에라이.
와, 뽕개구리 존나 세.
라인 개피인데, 아니, 다 빨.
아, 씨발.
야, 뒤지지 마. 뒤지면은 미워할 거야.
이거 틀어 나왔어요.
아, 대환장 파티다.
영정.
떨고 다 떨고 있어. 씨발, 포탑 존나 세다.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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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상대 탱커만 둘이 뒤졌어.
야, 존나 비겼는데.
막을 놈이 없어. 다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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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벤. 루시우, 왜가, 너 힐 밴이잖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루시우, 너 왜가 힐 밴이잖아.
아니, 뭐, 아니, 이것도 갖고 태워준디.
나한테 오지.
아, 이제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 제발.
라인 짤.
비빔, 비빔.
아,
아, 존나 이 새끼야.
뻐겨, 뻐겨.
야, 할만해, 할만해.
아, 씨발, 씨발, 존나 세.
뻐겨, 뻐겨. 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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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겨. 야, 와, 뻐겨, 뻐겨, 뻐겨.
아유, 가자마자 좋네.
준비, 준비, 준비. 가, 가, 가.
야, 씨발, 씨발, 진짜 존나 세다고.
그니까, 우리 아나님 개. 아, 진짜 뭐 1초 만에 메카가 터져. 미친 새끼들아. 말이 되는 소리.
뭐야?
아,
점수 2대 2.
야, 존나 대항장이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너 수비 잘해보자.
선택하십시오.
니도 당해봐라. 니도 당해봐라, 씨발아. 진짜, 씨, 옆에서 혼자 원탱하는 기분.
아, 오랜만에 섬난충을 꺼내겠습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섬난만 쓰다가 뒤진다 이 말이지.
아니요, 섬난충.
그쵸.
와, 근데 이제 임목이요 그럼 몇 분이에요? 임목이요? 금.
아, 근데 수비인데 굳이 돌진 조합을 꺼내야 돼? 근데 진짜 반대로 한다니까? 우리, 나는 돼.
적의 30초.
뭘 해줘야 돼? 시스템 정상. 로드 할 거야?
씨발. 야, 우리 방벽 없어, 좆됐다.
우리 임무기어 2분 18초가 금이에요.
<laughs>
자, 아, 쩐다. 2분 18초 비벼본 적이 별로 없던데.
아, 존나 위험한 포지션이고요.
네, 우리 막 거기서 뭐해? 정면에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먼저?
야, 왜 방벽 앞으로 쳐 나가서 피를 그렇게 다
야, 씨발.
루시아 컷!
오세요.
뭐야.
터졌다.
왜 방벽 앞으로 가서 피를 끼고 돌아오세요?
아, 뭐야? 진짜 라인 큰일
야, 라인 다 썰려, 우리.
그러니까
이 거점에서 막죠.
우리 루시우가 간첩이에요. 밀어서 저 죽었어요.
리퍼는 뭡니까? 리퍼가 근접에서 근접 방질렀는데 가까이 안 가고 뭐해? 망령화를 잘 활용하란 말이야.
아,
야, 씨발. 한번 비벼. 야, 씨발, 못 비벼, 이거. 비빌 게 못돼, 이거.
아, 개대고 싶어?
우리 빼.
왜 자꾸 씨바씨바 그래?
리퍼 빼.
아, 진짜 말해.
아, 씨발, 왜 딱.
나일벤이야, 조져.
와!
조지라고 리퍼야.
아, 또 조금 지금만.
달려줘.
그죠?
막아.
라인 컷.
막아.
아나 컷.
야, 막으랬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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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빨리 죽여. 뭐 하는 것들.
나이스.
점수
야, 아나가 진짜 한다.
빨리 뚫자. 빨리 뚫자. 경쟁 한 10분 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어우, 씨.
아, 일단 시그마 막아, 시그마 막아. 저 새끼.
이연진 목소리 같다. 슈퍼노바.
절대 안 내놔. 이번 이거 진짜 안 내놓을 거야, 이거.
아, 정크 해야지.
방벽 1도 안 하면서 씨발 누구 보고 방벽해야.
님들 나 방벽 존나 빨리 부술게.
내가 아무리 시그마 못해도 그냥 뺏는 게 우리 팀한테 더 나을 것 같아.
그렇지. 우리 시그마님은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저 시그마 못하지만 한 번도 해본 적 없지만 저 사람이 시그마 하는 것보다 나중에 그냥 다른 거 바꾸는 게 우리 팀한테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초반에만 할게요.
그러면은 네가 탱을 고르고 경쟁 돌렸으면 끝날 거 아니여. 왜 난 다 불평이야. 진짜 한마디도 안 하는데.
님이 원탱 하든가요.
아, 또 왜 말이 없어.
<laughs> 아이 씨발.
말 또 있네. 조금 뭐만 하면 씨발해. 애도 아니고. 아, 왜 굳이 거길 턱 가서.
왼쪽으로 돌아요, 왼쪽으로 돌아요.
와! 다 죽였어.
에휴. 해주는 놈이 없어.
오리사 딸.
아, 저 심해 새끼 존나 빡치네. 거점 먹자, 님들. 거점, 거점, 거점.
야, 뚫어봐.
가고 있어요.
빨리 뚫어봐.
여기 왼쪽에 모이라, 모이라. 거점, 거점.
조져.
이것만 먹으면 이긴 거 아니?
조져.
조져, 조져.
야, 씨발, 삼남치 새끼. 나 힐 좀 주지. 아,
아, 바꾸고. 아, 나 라인 못하는데 너무 오랜만인데.
이반은 또 어디가?
디바, 궁극신념님.
뭐야, 우리.
야, 옆으로 다 돌아. 옆으로 야, 옆으로 다 가자.
오른쪽으로 돌 거야, 왼쪽으로 돌 거야.
남은 시간
아니, 뭐 반반씩 나눠주면.
아유, 다 가라.
아, 진짜, 쟤 좀 잡아, 쟤 좀 잡아, 쟤 좀 잡아. 그렇지. 쟤 가자, 이거 할 수 있어.
내가 3명 잘랐어.
야, 잘한다.
미쳤어. 제발.
말 들어가. 야, 정크도 궁 찼네.
나 힐, 나 힐, 나 힐.
너 진짜 안 볼 거야. 정크야, 궁. 정크야, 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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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뭐해, 뭐해, 뭐해. 아, 뭐야.
아니, 내가 방금 앞에 가서 하고 있는데 왜 우클릭이 느리냐고.
아.
아이고, 이게, 무승부가.
에휴, 염병것.
어? 예.
아, 진짜.
최고의 플레이.
와, 진짜.
동시 처치.